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지금 바람의나라 연서버에 운영자가 세계후 도배하고 있다고 해서 긴급 제보를 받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사태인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들어오자마자 세계후로 지금 보시면은 보안관 지엠이 매크로 적발됐다고 지금 도배를 계속 육백오 회째 지금 매크로 제재를 세계후 뜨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예, 연서버 유저들이 채팅을 쳐봐야 금방금방 올라가고 있어요. 사실 이 보안관 지엠이 운영자가 아니거든요. 운영자가 운영자 인척하는 거거든요. 허풍선 걸려가지고 허풍선 걸리면은 요런 식으로 세계후 뜨는 건데 지금 무슨 버그가 떴는지 보안관 지엠 그래가지고 저거 뜨고 막 세계후 계속 버그 걸렸어요. 어쨌든 그래서 시스템 버그 걸려가지고 지금 세계후로 존나 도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거 어떻게 가리지도 못할걸요? 이거 바꿔도 문파창, 친구창, 그룹창, 일반창 안 돼요. 무조건 볼 수밖에 없어요. 저거 지금 주말이라서 황금 주말에서 운영자 퇴근했거든요. 과연 이거는 언제까지 지속될 건지 궁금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일부러 노리고 버그 쓴 거예요. 왜냐면 승해는 땡땡땡이고 장애인 땡땡땡이에요. 지금 이거는 이 두 개로 버그를 썼다는 거는 노린 거잖아, 맞지? 이 쓰는 방법이 있나봐. 그리고 옛날에 내가, 내가 한번 했던 거잖아. 이거 운영자, 영자야 정신 차려라 하면서 영자야 뭐 하냐 막 이랬잖아 그때 옛날에. 이런 식으로 현재 지금 육백삼십. 근데 한 번 뜰 때마다 두 번 뜨거든? 그러면 지금 세계후 천이백 번 뜬 거지. 이천사백 번 뜬 거지. 캐릭 두 개니까. 진짜 개판이다. 저거 버그 어케스노 귓말 알려주는 주면 선착순 빚 이십 명 바돈 백씩 드림. 이거 언제부터 된 거야? 지금 보자. 육백칠십 회 일, 이, 삼, 사, 오 초에 한 번씩 뜨거든요. 육백칠십 곱하기 오. 지금 와, 한 시간 다 돼가네? 아니 한 시간 다 돼가는데 운영자 안 온다고? 지금 채팅창 개판됐는데? 주말이라 출근 안 해 형. 레알. 너 똑똑한데? 일부러 주말에 했어. 나보다 나보다 똑똑한 듯. 운영진 출근하기 애매한 버그라고? 이게? 이게 운영자 출근하기 애매한 버그라고? 약간 이상한데 마인드가. 지금 사람들 채팅조차 채팅이 일반 소, 지금 카카오톡 자체가 지금 이제 진행 불가능한 건 아니겠지만 불편해하잖아. 유저 전부 다. 모든 유저가. 이거 다른 게임 같으면 난리 났어요. 채팅창 도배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지금 이 생각 자체가 여러분 웃긴 거예요. 이거 다른 게임이면 이거 더 난리 났어요. 진짜 진짜 완전 난리다. 이거 지금 한 시간, 이거 십 분도 난리 나야 돼 원래 딴 게임이면. 주말인걸? 주말이라도 출근할 수 있어. 이 정도 내가 봤을 때. 이거 있잖아. 이거 만약 캐릭터 한 열 개로 하잖아요? 그럼 무조건 옵니다. 채팅창 드르르 올라가거든. 그러면 지금 두 개니까 터덕 턱 턱 이렇게 올라가지. 캐릭터 한 열 개만 해봐요. 브르르 올라간다. 아, 근데 나는 더 소름 돋는 게 유저들이 아무도 폭동을 안 일으키는 게 너무 소름 돋아요. 근데 이백, 아, 아까 세 개요 백 개까지는 유저들 폭동했는데 이백 넘어가고 나서는 그저 그랬다고. 지금 상황이요? 지금 보이, 보이시잖아요. 보안관 지엠이 지금 세 개후 도배하고 있네요. 주말이라서 출근 안 하고 있고요. 출근 안 하면, 지금이라도 출근 안 하면 나 이거 지금 두 시간 다 돼가거든요. 이 버그 터진지. 나 이따 저녁에 컨텐츠 잡을, 자, 다시 잡을 겁니다. 이거 뉴스 각 아님? 게임에서 사람 장애인이라 욕하는데 제재 안 하는 게임. 운영자가 장애인이라 욕하는 거네. 맞지? 세계호 봐봐. 운영자가 장애인이라 욕하고 있네. 그 와중에 유튜브 검색, 도박, 예, 도박 홍보까지. 아, 정말 아름다운 장면이다. 좆됐다. 야, 도배 진짜 시작됐다. 야, 네 개다. 캐릭 네 개다. 좆됐다. 속도 장난 아닌데요? 네 개, 야, 네 개밖에 안 되는데 속도 장난 아닌데? 아, 나 이거 뭐야? 이제 세계호 슬, 사자후로 이제 슬슬 유저들, 예, 불만 더, 다시 나오기 시작합니다. 좋아. 이래도 운영자 안 온다고? 바카오톡 하는 애들 없나? 아오, 개빡쳐 도배. 진짜 프리서버인가? 좋아요. 예, 반응 좋고, 반응 좋고요. 예, 민심 좋고. 보안관 지엠님 매크로 뿌리를 뽑으시네요. <laughs> 와, 네 개인데 존, 이거 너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한 열 개 돌리잖아요? 무조건 운영자 와야 된다. 지금도 솔직히 운영자 무조건 와야 되거든? 지금 두 시간 넘었어요. 아침에도 도, 아침에도 이거 매크로 있었다 하더라고요. 유튜브 검색, 독일, 예, 도박 홍보 좋고요. 게임 정말 잘 돌아갑니다. 예.
A few moments later.
영자 떠서 정지 먹였다고? 아, 그래? 아! <laughs> 와, 급하게 오긴 왔네? 어. 자, <laughs> 운영자가, 예, 이제 팩트 확인됐습니다. 예, 급하게 지금 헐레벌떡 뛰어와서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예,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와가지고 일단 계정 통째로 정지를 때리긴 때렸습니다. 근데 이건 버그를 막아야지 계정을 정지 때린다고 될 일 아니거든요. 보안관, 이거, 야, 운영자 온 김에 그래, 장집도 좀 잡으세요. 예? 민심 잡자, 운영자. 예? 지금 장집 가자! 지금 자, 운영자님, 여기 지금 부안장 점령당했습니다. 보십시오.
빨리 제재해주세요, 빨리. 온 김에 빨리 여기 잡아주세요, 빨리. 이게 무한장입니까? 도박장입니까? 예? 아니 그 새끼는 정지시키고 이 새끼는 안 해요? 에? 아니 설마 그것만 하고 간다고? 퇴근한다고? 지금 할 일이 산더미인데? 오케이, 감사. 자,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잘 보세요. 지금 허풍선 제시도 지금 걸려있잖아요, 두 개. 이거를 연계로 바꿔줍니다. 제접할 때마다 한 개씩 까지거든요. 지금 한 개 됐죠? 제시도. 자, 연계죠? 자, 이 상태에서 남은 시간 이 초까지 기다릴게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맵을 이동을 할 입구에서 대기를 타야 돼요. 로딩이 뜨는 곳으로 해야 돼요. 그냥 하면 안 되고 로딩 뜨는 곳으로 해야 됩니다. 띵띵띵띵띵띵 하면 있죠. 그거 뜨는 곳으로 가셔야 돼요. 사, 삼, 이 초 들어가세요. 이 초 때 로딩 탔잖아요. 그러면 안 튕겨요, 캐릭터가. 보이시죠? 안 튕겼죠? 그리고 넘어가는 순간 이제 세 개후로 메시지 계속 뜹니다. 그러면 여기서 세 개후 한 번, 세 개후 두 번, 세 개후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세 번, 네 번. 오케이? 알겠죠? 시스템 오류 버그인데 이거 오늘 아침부터 터졌는데 운영자 버그 악용자 정지만 때리고 고칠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제대로 불러보겠습니다. 이해됐죠? 아이디 그러면 만들어 봅시다. 아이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영자야 땡땡땡 버그 좀 땡땡땡 막아라 땡땡땡. 이미 지금 한 명이 시작했네요. 영자야 땡땡땡이 이미 지금 도배, 도배 속도 보세요. 한 명이 하는데 한 명이 하는데 속도 봐봐 지금. 보안관 지엠 저거 뭐냐 이거 봐. 어? 아니 이러는데 안 온다고? 난 진짜 아까 충격 먹었어요. 다섯 시에 리부트 안 하는 거 보고 충격 먹었어요. 엠창 이게 게임이냐? <laughs> 시끄러 임마. 이제 하다 하다 지엠이 도배하냐? 존망게임. <laughs> 지금 두 명이 하는데 민심 보십시오. 에? 아니 진짜 이거는 막아야 되는데 안 막는 게 왜 이러는데. 빨리 운영자 막아주세요. 운영자님 뻔뻔하게 쳐 놀지 말고 빨리 리부트하고 막아주십시오. 이거 왜 안 막는데요? 에? 주말 열두 시 유저들이 열두 시 지나서 휴경 초기화돼서 가장 사냥을 꿀빨 수 있는 타이밍이죠. 가장 사냥을 하기 좋은 시간이죠. 이게 게임 운영자입니까? 어, 존나 빨라. <laughs> 두 명인데 왜 이렇게 빨라? 초상서서 그런가? 벌써 백 회 뭔데? 아니 이걸 이걸 왜 안 와? um루 장원 통로에서 영자야 튕겼어. 아 저러면 삼십 분 동안 못 들어와. 딴 캐릭으로 해야 돼. 화면 걸렸죠? 아니 이러면 게임 개판됩니다. 빨리 운영자님 막아주세요. 제발. 저 바람의나라 망하는 꼴 보기 싫습니다. 이미 망했지만. 네? 이미지 이렇게 더 쓰레기 되는 거 보기 싫어요. 이미 쓰레기지만. 이걸 안 막냐?
이거 솔직히 심각한 건데. 차단하면은 안 보이긴 해요. 보안관 지엠 이렇게 차단하면 안 올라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 버그를 안 보기 위해서 보안관 지엠을 차단하는 게 우선입니까? 막는 게 우선입니까? 승급 버그보다 심한 것 같은데. 심하지. 이게 더 빨리, 이게 더 심하가, 더 이게 더 심각하죠. 이게 속도 더 빠른데 이거 계속 올라가다 보면 속도 더 빨리 올라가면 게임 튕기는 거 아니야? 이 정도라도 운영자 와야 돼요. 이제 열두 시 지났지만 빨리 출근해 주십시오. 저는 당신들의 성실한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성실히 일하시는 모습 보고 싶습니다. 출근해 주십시오. 이대로 지금 둘 겁니까? 내일 아침까지? 내일 아침이라도 출근하실지 모르겠네요. 일요일이라서. 주말 아니어도 안 막았구만. 바리님, 태광이랑 랜덤 템 이벤트 부여 진입에서 할 때 모름? 몇 달 전인데 그것도 며칠간 안 막았는데. 아, 그때도 있었죠. 요즘 솔직히 과거에 버그 많았는데 그거 나 뭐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매크로 잡는 중인 건가요? 아니요. 자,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 유저가 어, 매크로 탐지기 아이템을 유저 B에게 쓰면, 유저 A가 매크로 탐지기를 A를 유저 B에게 쓰면은 메시지 입력창이 뜸. 그것을 입력 실패했을 시 세 개로 운영자, 보안관, 보안관, 지엠 누구누구님 적발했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일한 거 마냥 역겨운 시스템을 만들어 놨음. 근데 그게 오늘 버그 터져서 사실상 운영자가 세계의 도배하는 꼴. <laughs> 이게 지금, 예, 이게 지금 현 상황입니다. 지금. 아니, 안 오냐 진짜? 아니, 이걸 안 온다고? 지금쯤 이 정도 속도면 솔직히 올만하거든요? 세계 최고 어? 어? 기네스에 등재된 게임이 지금 이렇습니까? 한바 운영자를 뭘로 보고 이 정도 수준 가지고 오겠냐? 근데 그 정도냐? 오늘 또 충격 한번 먹겠네. 현재 지금 일 위 팔백사십오 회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천 회 찍으시면 사실상 퇴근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충분히 고생하셨습니다. 할 만큼 하신 겁니다. 천 회는. 한 시까지만 해봅시다, 여러분. 한, 한, 한 시까지만. 한 시까지만 하고 해산합시다. 올 생각 없나봐. 포기하자. 이 정도 수준이다라는 거를 이제 다시 사람들한테 알려줬으면 게임 끝난 거예요. 네. 천사백 회. <laughs> 현재 천사백 회 돌파. 세계우 진짜 안 올라온다. 보통 이 시간에 유저들 많아야 되는데 사냥할 시간이거든요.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그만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좀 더 실망하고 갑니다. 믿었던 저의 잘못이네요. 운영자는 올 줄 와서 그래도 어? 고치는 노력을 할 줄 알았는데 눈물이 나네요 진짜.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빨리 운영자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천오백 회 채웠는데 안 오네. 천사백구십구 회, 천오백 회. 그러게 이제 천오백 회도 포기인가요? 뭐라고? 운영자 왔다고? 캐릭 정지 먹었다는데? 영자 왔다는데요 지금? 아, 욕먹다 보니까 그 스샷 좀 부탁드립니다. 영자 등장했을 때나 아니면 정지당했으면 그 스샷 카톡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온 건 좋은데 안 막을 거예요 버그 이거? 아니 만약 여러분 보십시오. 아니면 이렇게 나 만약에 말이야, 만약에 이걸 잡을 능력이 안 돼요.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생상식적으로 뭐부터 해야 됩니까? 지금 이러이러한 버그가 생겨서 수정이 될 때까지는 사용을 자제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악용 유저가 나오실 시 영구정지 처분을 내리겠습니다. 좀 심각하게 뭔가를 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공지라도 쓰든지. 어? 아, 아, 우리 운영자 형님 오긴 오셨네? 아까 다섯 시랑 똑같이 캐릭터 정지만 때리고 계시네요. 혹시 곧 버그 막진 않으시나요, 운영자님? 네, 운영자님 현재 지금 주말 새벽 한 시에 급 출근하긴 잠깐 하셨습니다. 예, 지금 예, 운영자님 오셔서 현재 <laughs> 급 출근하긴 하셨어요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유저 계정 정지 때리고 있는데 현재 지금 천백삼십사 회는 왜 못 잡고 있죠? 설마 어디 지역인지 모르시나? 지금 직접 돌아다니고 계신가? 왜, 왜 천백삼십팔 회는 못 잡죠? 그 출두, 출, 출두하면 될 텐데 혹시 빨리와 땡땡땡이 뒤에 땡땡땡이 뭔지 몰라서 그런가? <laughs> 범행은 실시간인데 위치를 모름. 아니 저거 출두 안 돼? 저거 추적 안 돼요? 아니 운영자 능력 이거밖에 안 돼? 지엠 능력? 와, 이 개발자가 아니라 일개 지엠은 능력이 좀 안 좋은, 낮은갑다. 아니 이거 리부트 좀 해주세요. 그냥 좀 막아주세요 제발. 이런 식으로 애들 일일이 찾아서 애들 정지 때리지 말고 그냥 버그를 막아주세요. 서버 잠시 닫고, 아니면 아침까지 닫으세요 그냥. 그건 아닌가? 아침까지 서버 닫는 건 아닌가? 그러면 공지라도 써주든지 쓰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대처가 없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래서 언제 막을 건데요? 이렇게 지금 임시 방편으로 여론의 입을 틀어막으면 버그가 막힐 거라 생각하십니까? 운영자님? 방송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급하게 뛰어오는 거 좋았습니다. 그런 자세 뒤늦게라도 정신 차리고 찾아오는 모습 좋았습니다. 이제 고쳐주세요. 지금 부캐릭 만들어서 또 하면 또 됩니다. 예? 다른 계정으로 또 해서 하면 또 된다고요. 이제 막으셔야죠. 이거 오늘 아침부터 터지는 건데 계속 이런 식으로, 예? 급한 불만 빨리 끄실 겁니까? 근원을 막으셔야죠. 주말이라서 일 안 합니까? 그럼 안 한다 하십시오. 공지 써주세요. 주말이라서 개발팀이 출근을 안 했습니다. 월요일날 고친다네요. 족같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자제 부탁드립니다. 공지 하나 써주십시오. 형님, 저도 당함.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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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가지 잘리는 계정 좀 많네요. 예. 오늘 모가지 잘리는 계정 좀 많네. 어. 운영자님, 저 세계 후에 지금 도박 홍보하는 거 보십시오. 온 김에 저 새끼도 좀 잡아주십시오. 예? 지금 저 새끼 아침부터 도박 중이에요. 왜 안 잡으면 돼요? 난 안 당했다 개꿀. 운영자님, 저 새끼도 썼습니다. 저 새끼도 정지시켜 주십시오. 에? 저 새끼 썼어요. 저 새끼도 정지시켜 주십시오. 아, 이렇게 끝인가? 리부트 한번 해줘야 되지. 아, 빨리 서버 닫아주는 거 봤으면 좋겠다. 깔끔하게 끝났으면 좋겠다. 이러면 뭔가 찜찜하지 않나요? 똥 싸다 끊기, 똥 싸다가 덜, 덜 닦은 느낌이에요. 똥 한 번만 닦은 느낌이에요. 어. 바람 뭐 때문에 이렇게 망했냐고요? 운영자 때문이죠. 아싸, 버그 썼는데 운영자가 능력 없어서 못 잡음 개꿀 수고링 탁탁탁. 야, 그따구로 도발하고 싶으면 지금 써봐. 마, 나부 딸. 도발하고 싶으면 지금 써봐. 운영자 보고 있을 때 써봐. 무섭지? 어? 마, 채팅으로 도발하지 말고 자신 있으면 당당해져봐. 영자 왔는데 조용히 지금 쓴 애들, 쓴 애들 계정 통째로 정지시키고 지금 사라졌어요. 지금 뭐, 눈팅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어, <laughs> 지금 눈팅하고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그래도 야, 새벽 한 시에 출근한 게 어딥니까? 어? 새벽 한 시에 출근한 게 어디야? 마, 우째스노 지금 바로 써줌. 알아서 찾으시고요. 저는 버그 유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운영자가 버그 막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라서. 도박장 확인해보자. 알겠습니다. 영, 운영자님, 이거 지금 도박 안 막습니까 여기? 예? <clears throat> 여기 도박 안 막습니까? 아니, 온 김에 좀 같이 좀 잡으세요. 온 김에 좀 같이 좀 잡아, 얘네도 좀. 아니 뭐야 이거 뭔데 왜 안 잡는데? 이거 봐라, 지금 사다리, 파워볼, 윷, 스포츠 낙첨 최대 십 퍼센트, 바, 바돈 항시 대기, 돈가스 누 교환. 아니 온 김에 이것도 잡으세요. 왜 그거만 잡는데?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온 김에 잡으면 되지 왜 안 잡는데? 아!
아니, 지금 달린다 땡땡땡이라는 유저가 갑자기 운영자님!
마 영자야 꼬우면 연락해라.
운영자님, 저 새끼 잡아주세요, 빨리! 저 새끼 잡아주세요! 저 새끼 잡아야 잡아주십시오! <laughs> 잠으로 자러 가면 안 됩니다, 운영자님! 아, 또 지랄. <laughs> 지금 새벽 한 시지만 잠자면 안 됩니다, 운영자님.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버그 악용자 잡아주십시오. 버그를 못 막으면 잡기라도 잘해야지. 아니, 잡아주세요, 운영자님. 저 채팅치기 너무 힘듭니다. 저 형 개빠르네. 벌써 백 회. 그러게. 속도 존나 빠르네. 유튜브 검색 신용 비즈. 저 지금 도박 안 잡아요? 지금 할 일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형님 김종찬 뭡니까? 그래, 왜 내 이름 써? 미쳤나? 저는 얘네들이랑 전혀 연관 없습니다, 여러분. 저 얘네들이랑 연관 없어요. 운영자 와서 나는 그만하라 했어. 운영자 왔으니까. 이 새끼들은 저 아닙니다. 저랑 상관없어요. 예, 이 새끼들은 미친놈들이에요. 나쁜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쓰레기 새끼들이에요. 예, 저 아닙니다, 이 새끼. 어! 리부트! 드디어! 팔 분 후 리부트이다! 해냈다! 해냈다! 아침부터 안 하는 거! 드디어! 해냈다! 와! 아, 눈물 날 것 같네. 아, 드디어 아침부터 안 오는 새끼 멱살 잡고 끄집어냈습니다. 아, 존나 기분 좋네. 아, 와, 아침부터, 오늘 아침부터 버그 계속 터졌는데, 와, 아, 아니 그러게 아까 막지. 어?
야 세계 후 바람충들 개빡쳤다 키키키키으.
<laughs> 잠깐만, 세계후 바람충 봐봐. 아니 영자님들 그거 저희가 그냥 차단하면 되니까 님들 리부 취소 좀요. 우리 사냥해야 돼요. <laughs> 와, 와 역시 바람충. 당신들 덕분에 바람의 나라는 돌아갑니다. 아니 그 진작에 좀 막으시죠 운영자님. 이럴 일 없었잖아요. 일 좀 빠릿빠릿하게 합시다. 에? 알면서 안 막는 거는 그거는 쓰레기예요. 에? 아니 모르면 몰라도 알았잖아. 아까 다섯 시에 알았잖아. 오 분 후 서버 리부트이 진행됩니다. 오 분 후 서버 리부트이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좀 두드려 패니까 일은 하시네요. 예. 두드려 패니까 일은 하시네. 예. 월급 받았으면 월급 받은 값은 해야죠. 예. 이게 정상입니다. 혼, 혼틈고 저 새끼 아직도 하고 있는데 리부트 한다니까. 그러게 끝까지 하네. 존나 미친 새끼라니깐요. 저는 지-, 여러분 죄송한데 진짜 저는 이 새끼 미친 새끼예요. 이 새끼는 저랑 상관없는 새끼예요. 저는 막혀서 굉장히 기분 좋은 사람인데 저 새끼는 사이코패스예요. 예. 미친놈입니다. 운영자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어? 저렇게 하는 놈들은 사람이 아닙니다. 예. 끝까지 간다. 줘봐 줘봐. 저 저 저 저 소름 돋는 새끼 저거. 그래도 굉장히 뿌듯하네요. 이렇게 막히니까. 허풍선 안 쓰는지도 확인해보라고? 알았어. 분위기 아름답네요. 분위기 조용해지고 이제 편안한 것 같네요. 운영자님 감사합니다. 장집 막혔겠지 당연히. 리부트하고 나서 장집이 어떻게 돌아갑니까? 애들 접속도 안 할걸? 에이 자고 귀찮아서 자고 내일부터 돌려야지 하면서 하지. 아무도 없지. 리부트 방금 했는데. 어?
와, 이거 서버 리부트 준비한 매크로야? 아니, 서버 리부트 알아서 재접속하는 매크로인가봐요. 와, 나 당집 좀 소름 돋았다. 바로 들어와 있는 거 보고. 이제 허풍 걸려도 세계후 안 뜬다고? 아, 버그를 막은 게 아니고 세계후를 아예 안 뜨게 임시 방치한 것 같은데요? 임시 방편? 어, 그런 것 같은데요? 어쩐지 서버 오 분 만에 열린다 했다. 버그도 시도하고 아예 걸, 걸려봤는데 안 뜬다고? 아, 그래요? 아. 자, 허풍선 걸렸죠? 입력. 대충 입력 취소. 한 번 실패. 두 번 실패. 자, 이번에 탈락하면 튕기거든요. 그리고 허풍선 세 개 올라와야 돼요. 와, 구에서 삼 빼면 육, 칠 번 했어. 오씨. 자, 튕겼죠? 세 개 후. 아, 이렇게 막은 거예요? 아, 아예 없앴구나. <laughs> 세개후를. 아, 아, 막 고친 게 아니구나. 아, 고친 게 아니고 일단은 어, 그 세 개후를 아예 안 되게 했구나. 음, 뭐 나쁘지 않은 어, 대처입니다. 예. 나쁘지 않은 대처예요. 이 정도면 그래도 뭐.